작년보다 사람 많나요? 목요일은 사람 많은 느낌은 아니에요. 무대 앉아서 보려면 몇 시부터 자리 잡아야 할까요? 무대마다 다른데 오늘 목요일이라서 그 스타레일 심포니, 스타레일 콘서트 같은 경우에는 전 30분 전에 왔는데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하면은 더 힘들겠죠? 좀 더 일찍 와야겠죠? 외국인 비율 어느 정도냐고? 내가 봤을 때는 10명 중에 한 3명은 외국인인 것 같아요. 줄 서 있으면은 간간히 외국어가 들려요. 게임 어디가 제일 인기 많냐고요? 스타레일. 1위 스타레일, 2위 원신, 3위 젤레스 존제로. 반팔 입고 없더니 춥지는 않아. 솔직히 반팔 입어도 돼. 반팔 입어도 너무 편하고 좋아요. 그리고 밖에 더워요. 아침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니 냉방 빵빵해요. 쾌적해. 그냥 밖이 비가 와가지고 안이 서늘해. 좋아. 갤스랑, 여러분 갤스는요, 내가 볼 때 밤새야 돼. 갤스 저 오늘 한 10시 20분? 30분에 들어왔거든요. 근데 그냥 바로 매진이었어요. 200명 바로 매진 들어가자마자. 그리고 갤럭시는 철야한 사람들이 다 갤럭시 부스 먼저 가. 왜? 갤럭시 부스에 그 한정 코르토가 있잖아. 그게 하루 200명밖에 안 주는 거거든요. 그것 때문에 다 갤럭시 부스로 달려가더라고요. 내부에서 컨텐츠는 오전에는 괜찮았는데 오후에는 좀 많아졌습니다. 왜냐면 오후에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줄 긴 거 스타레일, 스타레일이 유료 부스, 그리고 그 다음 원신 유료 부스, 나머지는 젠존제. 스타레일이 가장 길고 그 다음에 2순위가 원신, 그리고 3순위가 젠존제. 포카 다 뽑았냐고요? 포카 못 뽑았어. 뽑을 그게 없었어. 포카 줄 엄청 길어서 포카 좀 포기했습니다. 포카 뽑기 부스는 굿즈처럼 빨리 매진되나요? 그렇게 빨리 매진되진 않는데 줄이 엄청 길어요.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을 해야 돼. 스타레일에 내가 뽑는 대로랑 원신의 점괘가 그 포토카드 뽑기 부스잖아요. 그거 둘 중에 하나 줄 서는 순간 1시간 2시간은 날아간다고 봐야 돼요. 무료 부스도 내가 보니까 스타레일이랑 원신은 사람이 많은데 금방금방 줄어들어요. 근데 젠존제는 체험하는 게 준비할 게 많아가지고 순환이 좀 별로야, 젠존제는. 그래서 젠존제가 생각보다 오래 기다렸어요. F조면 진짜 마음 편하게 오세요. 회전율이 빠른 부스가 스타레일 무료 부스, 원신 무료 부스, 그리고 회전율이 느린 게 젠존제 무료 부스. 스타레일 유료 부스랑 원신 유료 부스는 둘 다 사람이 되게 많고요. 젠존제는 유료 부스도 사람이 엄청 많진 않아. 그러니까 젠존제가 가장 사람이 적긴 해, 부스가. 그러니까 다른 데는 사람이 많아도 회전율이 빠르다 보니까 훅훅훅훅 빠져, 무료 부스가. 유료 부스 말고. 무료 부스는 젠존제부터 가면 되겠군요. 아 근데 그게 아니라 무료 부스가 아니라 유료 부스 먼저 도셔야 돼요. 유료 부스 먼저 도세요. 오늘 느낀 거는 그래도 작년이랑 비교했을 때 줄 관리가 되게 쾌적했어요. 일단은 날이 그렇게 덥지도 않고, 그리고 여기서 줄 서거든요. 그러니까 반실내? 지붕이 있는 곳에서 줄을 서다 보니까 뭐 햇빛이라든지 비라든지 그런 거를 다 피해서 줄을 설 수 있었습니다. 근데 A조, B조 정도 한정, D, E, F로 갈수록 야외로 줄을 세우더라고요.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비가 온다 그랬잖아요. 우산 그런 거 좀 가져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안에서 입장 절차가 어떻게 되냐면 조별로 줄을 선 다음에 시간이 되면은 조별로 입장 팔찌를 받고 바로 들어가.
9시에 입장 팔찌를 주는 게 아니라 10시 다 돼가지고 순서대로 입장 팔찌를 받고 들어갑니다. 나는 A조랑 B조랑 같이 쓴다길래 그럼 B조도 일찍 오면 일찍 들어갈 수 있나 했는데 그거 아니었어요. A조가 일찍 들어갔어요. 공지한 거랑 비슷하게 흘러가요. EF조가 거의 12시 넘어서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EF조는 그냥 행사만 즐기고 오는 거지, EF조. 그래서 그런 걸 좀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공략에서 말한 것처럼 굿즈 사실 분들은 A조여야 되고 빨리 와야 됩니다. B, C, D, E, F이신 분들은 좀 마음 편하게 그냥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안에서 행사를 즐기세요. 조별로 대기하는 데가 나뉘어져 있어요. 제가 이따가 가면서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보통 버스나 지하철 타고 오시면은 이쪽으로 올 거거든요. 이아스 있는데 오면은 딱 보이는 게 요거거든요. 아래로 가시면 됩니다. 1층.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A랑 B가 있잖아요. 이게 아침에 다 세우는데 어제는 A는 여기였어요. 그렇게 해서 뭐 D도 있고 결국 어디까지 가느냐, 쫄로 해가지고 이제 2층까지 가는 거야. 뭐 D, E, F 이러면 입구는 1층입니다. 출구도 1층이에요. 2층은 안 씁니다. 2층은 따로 올라가셔서 물품 보관소랑 탈의실 있습니다. 굿즈 같은 경우에는 한 10시 반에 이미 들어왔을 때 진짜 인기 있는 굿즈들은 좀 팔렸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스타레일의 뭐 한정 굿즈들, 내가 쓰는 대로 뭐 그런 거, 바인더 그런 거 인기 굿즈들은 이미 품절이더라고요. 굿즈 사실 분들도 좀 일찍 오시면 좋을 것 같고, 굿즈가 스타레일이 가장 빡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젠존제, 그리고 원신이 좀 널널했습니다. 굿즈 안 사면 A조 몇 시부터 줄 서니까요? 제가 봤을 때는 1시간 전부터 서셔도 돼요. 뭐 한 10분, 20분 전에 와도 돼, 솔직히. 가서 그냥 A조 찾아서 들어가도 돼요. 굿즈 살 거라면 철야. 인기 굿즈 살 거라면 철야해야 돼. 뭐 잘 팔리는 거 있잖아. 붕괴 스타레일 한정 굿즈, 붕괴 스타레일 내가 쓰는 대로, 붕괴 스타레일 파이논 선물 세트 이런 거. 그런 거 아니면 뭐 굳이 철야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굿즈 먼저 사고가 아니라 딱 입장권 받잖아요, 팔찌. 그러면 이거 찍으면서 걸어요. 찍으면서 부스로 가야 돼. 그래서 가는 동안 굿즈를 다 사놔. 줄을 서서 굿즈를 다 사놔요. 굿즈랑 부스 기다리는 거랑 동시에 할 수 있어요. 인터넷 잘 터지나요? 잘 터지더라고요. 아까 방송했는데 안 끊기더라고요. 무대 하나 끝나면 모두 퇴장시키고 줄 다시 서게 하는, 아니요, 그런 거 아니든. 무대 하나 끝나면 나갈 사람들은 알아서 나가고요, 들어올 사람들은 앞으로 알아서 들어와요. 그래서 사실 무대가 목적이면 일찍 오는 게 좋긴 하죠. 음식 먹을만 하냐고요? 라자냐 맛있어요. 라자냐.